아이들 앉혀놓고 아이들 먹고 싶은 간식 하나 사다 놓고 자유롭게 질문하고 궁금한 거 있으면 이야기해주고 토론해주고, 그래 네 생각이 맞구나, 엄마나 아빠가 그 생각을 나는 못 해봤는데, 야, 너 어떻게 그런 기발한 생각을 했니? 격려해주는 게 낫지. 학원 가서 그냥 하기도 싫은 공부하느라고 앉아가지고 머리 숙이고 있고 말하다가 틀리면은 괜히 쫑코 먹을까봐 가만히 있다가 오락실이나 들어가는 애보단 낫죠. 그러니까 우리는 아이들을 가정에서 어떻게 키우냐. 그런데 문제는 부모들이 아이 키우는 걸 너무 힘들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게 자기의 의무인데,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어느 젊은 세대에 아기가 어려요. 깜짝 놀랐어요. 어린이집 유아원 보내면 편하대. 시달리지 않으니. 그래서 보낸대요. 일단 아이 낳았으면 내 아이예요. 그리고 내가 수고해야 돼요. 내가 희생해야 돼. 내가 관심을 가져야 돼. 그리고 그 아이의 미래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내가 잘 키워야 되는데 남한테 보내잖아요. 더위가 한풀 꺾여야 될 텐데. 네. 어떻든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여러분의 가정이 건강한 가정이 되셔서 건강한 사회를 이루어가는 기쁨이 우리 모두에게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은 우리들이 자녀를 키우면서 자립심 강한 아이로 키워야 한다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싶어요. 부모 의존적인 아이도 많고 때로는 부모가 지나치게 자녀를 위해서 깊은 애정과 관심을 갖고 살펴주다 보니 자녀가 자기가 해야 할 일을 하지 못하고 다 남에게 넘기거나 남의 도움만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일들이 참 많이 있거든요. 근데 이런 아이들이 세상에 나가서 적응을 잘 못해요. 그러니까 우리 부모님들이 알아야 할 것은 내가 지금 예쁘게 건강하게 아름답게 잘 키운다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애정 표현은 물론 삶에 관한 한 모든 부분에 대해서 아주 세세하게 관심을 가지고 간섭하면서 자녀를 키웠는데 그 아이가 자립심이 없어서 사회에 나가면 스스로 왕따를 당하는 아이들이 될 수 있다는 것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자립심 강한 아이로 키워야 되는데 이 자립심은 고생을 좀 해야 돼요. 근데 부모들이 자녀들 고생시키는 거 원하지 않잖아요. 근데 고생시켜야 돼요. 그래서 옛날에 어른들이 고생은 젊었을 때 돈 주고 사서 시켜라 이런 말도 있었죠. 근데 요즘 우리 사회가 생활에 여러 가지 여유가 있다 보니까 고생은 나로 끝나고 너희들은 좀 편하게 살아라 이런 생각 가지고 자녀들을 양육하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거기에 우리가 좀 잘못된 부분들이 있다는 걸 생각했으면 참 좋겠어요. 그래서 자립심 아이, 강한 아이로 키워야 할 텐데 한 분의 제가 사례를 간략하게 이야기합니다. 사진으로 잠깐 보여드리면서 또 이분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드리려고 해요.
참 부모님이 참 어려웠어요. 가정적으로도 매우 힘들었어요. 그래서 어느 한 지역에 정착해서 사는 것도 쉽지 않았어요. 그리고 학교 다니면서도 한 번 더 자기 가족 이야기를 하기가 어려운 형편에 있었던 사람이었었어요. 그런데 이 아이가 이제 대학을 들어갈 때에 자기가 자기 미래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될 텐데 어디를 갈까 고민하다가 사대를 들어가고 ROTC를 하고 장교로 이제 전역한 이후에 한국 땅에서 살려고 하다 보니까 자기의 가정적 배경을 이렇게 노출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해외로 갔어요. 그 해외에 가서 삶을 시작하는데 해외가 어디 그렇게 우리를 환영해주고 그리고 모든 거 다 제공해주는 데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어요. 언어는 물론이거니와. 그런데 그곳에 가서 거의 막노동이라고 표현하기는 어렵겠지만 택배라든지 여러 가지 힘든 일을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서 언어도 잘 익혔어요. 그리고 이 아이는 그래도 대한민국의 육군 장교 출신이잖아요. 그러니까 장교로서 자기가 가져야 할 리더십은 군에서 배운 거예요. 부모 한 번, 면회도 한 번 못 가고, 그리고 또한 외박을 나온다 하더라도 장교지만 정말 마음 편히 쉴 만한 것도 없었던 이러한 삶의 과정이 있었어요. 진짜 사회 나왔는데 양복 한 벌 부모님이나 형제들이 해줄 수 있는 여유로움도 없었었어요. 그래서 어떻든 해외에 가서 삶을 시작했는데요. 지난 겨울이었어요. 제가 그 나라에 가서 집회를 할 일이 있어서 갔다가 이제 만났는데 건실하게 살더라고요. 근데 얼마 후에 그곳 대사관에서 직원 채용을 하는데 170명이 지원을 했어요. 다 영어도 잘하고 훌륭한 인재들이 아니겠어요. 근데 이 젊은이가 한 사람 딱 뽑혔어요. 그래서 잠깐 보여주고 넘어가는 사진은 출근해서 대사관 앞에서 사진 찍어서 목사님 그리고 나한테 보내준 거예요. 그리고 명함이 나오자마자 제일 먼저 나한테 명함을 카톡으로 보내왔어요. 저는 이 아이가 정말 아들 같기도 하고 또 우리 집안 혈육 같기도 해요. 왜냐하면 그 과정을 제가 초등학교 때부터 누구보다도 깊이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 애정이 많이 가죠. 그런데 이 아이가 이렇게 이제는 그래도 대사관의 직원으로 취업해서 결혼도 했어요. 얼마 전에. 그리고 안정된 삶을 살고 있다는 이 사실이 꿈만 같은 사실이지만 자랑스러운 거예요. 대견한 거예요. 왜? 이 아이는요, 과외 한 번 못했어요.
이 아이는요, 학원 하나 다니지 않았어요. 여러분들은 어떠신지 모르겠지만 제가 제 나이 노출했나요? 제가 66이에요. 그런데 저도 40대, 50대는 막 산을 오르려고 정상만 바라보고 살았어요. 근데 이제 6학년 6반 되니까요, 이렇게 내려다 보여요. 그러면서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저렇게 살면 안 되는데, 저 길이 아닌데, 이런 게 보여요. 그러면서 사는 거 별거 아닌데. 어떤 분은 또 그런 얘기 하죠. 목사님, 그건 목사님이요, 그래도 잠잘 데 있고 먹을 것 있고, 그리고 어디 이렇게 다녀올 때 있으면 다녀오실 수 있는 여력이 있으시니까 사는 거 별거 아니죠 라고 하지만, 오늘 하루하루 살아가는 우리 젊은이들이 얼마나 힘겨운 줄 아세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죠. 그럼 저는 하는 얘기가 있어요. 나는 그 나이에 당신보다 더 어려운 인생의 길을 걸었어요. 당신보다 더 고생했어요. 내 아이 대학교 들어갔을 때에 아스팔트 한여름에 아스팔트 그 공사장에 알바 보냈는데 하루 페트병 이만한 걸로 10개씩 물을 마시면서, 그리고 그 아스콘에 옷 다 베리고 손이 막 부르트고 그런 알바도 내가 보냈었고요. 그리고 힘든 세월 속에 살았던 과거의 경험이 있어서 돈 번다는 게 얼마나 힘든다는 거 알고요. 벌면 잘 써야 되고 아껴야 된다는 것도 알고요. 그리고 살아오면서 가만히 생각하니까 미래의 허영과 미래의 번영을 구분할 줄 아는 게 지혜라고 나는 배웠어요. 그러면서 이제는 저 사람은 지금 미래의 허영의 길을 걸어가고 있구나, 미래의 번영을 향하여 가고 있구나, 이게 제가 보여요. 당신도 내 나이 되면 보일 거예요. 그랬더니 가만히 있어요. 그래, 우리가 살아가면서 자식에게도 허영심을 심어주면 안 돼. 꿈은 심어주는데 이 꿈이 미래의 허영이 돼서는 안 돼요. 그 꿈을 남이 이루어주는 게 아니라 자기가 이룰 수 있도록 자립심을 키워줘야 해요. 그러기 위해서는 의사 결정이 뛰어난 아이가 되도록, 다시 말하면 자기가 판단하고 자기가 결정하고 자기가 판단하고 자기가 결정한 것은 자기가 책임질 줄 아는 아이. 참 우리 사회는 아쉬운 게 있어요. 책임질 줄 모르는 사람이 너무나 많아요. 정치하는 사람도 그렇고 모든 분야에서 자기가 판단하고 자기가 결정한 일에 대하여 책임을 질 줄 알아야 되는데, 우리는 다 책임을 전가시키는 일에는 능해.
그리고 면피하려고 하는 일에는 아주 지혜로운 것 같아요. 그런데 그래서 우리 사회가 발전할 수 없죠. 우리는 내가 책임져야 하기 때문에 내가 판단을 잘해야 되고, 내가 책임져야 되기 때문에 내가 결정을 바르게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게 어릴 때부터 그게 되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렇게 되지 못한 이유가 있어요. 보니까 아이들의 모든 결정을 엄마가 해줘. 먹는 것까지, 그리고 노는 것까지 엄마가 다 해줘. 이유가 있어요. 아이를 엄마의 아바타로 만들려고 그래. 여러분은 어떠신지 모르겠어요. 절대 아이를 엄마의 아바타로 만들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사람들이 유대인들하고 조금 다른 것이 있다면, 유대인들은 어려서부터 아이에게 의사결정권을 줘요. 근데 우리는 아니에요. 엄마가 매니저야. 여러분, 이제는 뭐 손주 키우실 분도 계시고 또 어린 자녀도 있을 수 있는 분들이 계시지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이가 밥 먹어라 그랬더니 안 먹어요. 싫어요. 엄마 먹기 싫어요. 그러면 대부분 어떻게 하시는지 모르겠어. 그래, 안 먹지? 그래, 치운다. 예, 알았어요. 치우면 되잖아. 그리고 치웠는데 나중에서 밥 달라고 그러면 네가 꺼내 먹고 네가 설거지하고 네가 치워라. 아까 우리 먹자고 할 때 네가 와서 먹어야 했는데 엄마가 맨날 밥상에 앉아서 너희들만 기다리니? 너 아까 안 먹는다고 그랬지? 그래서 치웠어. 먹고 싶지? 네가 꺼내 먹고 네가 치우고 네가 다 해. 이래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는 밥 먹어라 싫어요. 밥 먹어라 싫어요. 먹어야 돼. 그리고 이제 밥그릇 들고 따라다녀. 먹기 싫다 그러면 주지 마세요. 그리고 자기가 결정한 것에 대해서 먹기 싫다고 그랬는데 우리 엄마가 내 말을 그대로 받아들여서 밥을 안 줬다? 아유, 내가 굶는구나? 굶으니까 배고프구나? <laughs> 그걸 자기가 알아야지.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말 한마디라도 말에 대한 책임을 자기가 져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는 엄마가 매니저고 관리해요. 이제는 매니저 하지 마세요. 관찰은 필요해요. 그러나 매니저 하지 마시고 네가 스스로 해라. 그래서 세 가지. 죄만 안 지면 되잖아요. 나쁜 짓 안 하면 되잖아요. 남에게 해 안 입히면 되잖아요. 그 세 가지만 아니라면 그래 한번 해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아이가 스스로 판단하고 결정해서 이게 죄다? 안 하면 될 거고, 이게 오빠나 누나나 형제나 집안에 누구에게 손해를 입힐 것 같다, 해 끼칠 것 같다, 이거 했다가 나는 혼난다? 스스로 안 하면 될 거고, 친구들한테 내가 이런 일 하면 왕따 당할 수 있겠구나, 이런 것은 친구들이 좋아할 수 있겠구나 판단하고 자기가 처신해야지. 근데 우리는 엄마들이 뒤따라다니면서 다 그러려고 하니까 아이들에게 의사 결정권이 없어서 그런 얘기 들으셨죠? 이제 소개팅으로 나갔는데 얘기하다 말고 엄마 다음에 무슨 얘기 해야 돼? 소개팅 나가서 전화하는데 엄마 다음에 무슨 얘기 해야 돼? 그리고 이제 얘기 좀 하고 이제 일어나야 되잖아. 이제 엄마 집에 가야 돼 말아야 돼? <laughs> 아, 이게 우스갯소리인데요. 오늘 우리 사회가 지금 이렇게 됐어. 이게 망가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것 좀 고치자는 거예요. 그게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그러면서 아이 스스로 문제 해결 능력을 키워줘야죠. 스스로 자기가 문제를 해결해야 돼. 예를 들어서 아이가 숙제를 해야 되는데 안 했어요. 그럼 학교 가면 선생님한테 혼나잖아요. 혼나게 놔둬야 되잖아요. 그런데 엄마들이 대신해줘요. 엄마들이 왜 아이 혼날까 봐. 아니, 자기가 안 했으면 혼나는 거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그래서 혼남을 통하여 아, 다음엔 꼭 해야 되겠다 이런 결심이 생기잖아요. 근데 엄마가 다 해줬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스스로 어떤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잖아. 일은 벌려놓고 뒤로 쏙 빠져. 그러니 가장의 권위가 쓸 수 있겠고, 아이고 이것도 내가 남편이라고 믿어야 되나? 아, 이 인간아, <laughs> 이런 얘기 나올 수 있잖아요. 그래도 남편은요, 비록 가슴 둘레가 좁아도 왠지 넓어 보여서 뒤에서 좀 숨고 싶은 그런 마음가짐을 아내와 아이들이 갖도록 해야 되잖아요. 그건 뭐예요? 문제 해결 능력이에요. 그런데 어릴 때부터 엄마들이 그렇게 못 키웠어. 문제 해결 능력이 아니라 모든 문제는 자기가 만들어 놓고 다. 그래서요, 유대인들 가운데 그런 게 있어요. 실제로 아이가 뭐 하다가 엎었어요, 물을. 엄마가 안 치워줘요. 아이가 스스로 치워줘요. 그리고 아이가 엄마한테 물어. 엄마, 이 정도면 됐어요? 이게 교육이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엎질러 놨어. 일단 승질부터 부려. 너 이거 <laughs> 성질부터 부려. 저리 가, 저리 가. 그리고 내쫓아. 그리고 자기가 치우면서 궁시렁궁시렁 거려. <laughs> 아, 근데 그 아이가 그랬으면 치우게 하고, 그래, 다친 데 없니? 자상한 마음으로 살펴주면 되잖아요. 이런 사소한 것이 성인이 되어지는 과정에서 체득되지 않으니까 이게 세상이 망가지는 거예요. 회사에 이제 취업이 돼서 직장을 다녀도 직장에서 내게 주는 과제가 내가 해결할 수 있는 문제다 있지만 내가 문제를 만들어 놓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럴 경우는 그걸 잘 해결하는 방법을 터득해야 되잖아요. 근데 해결하는 능력이 자기에게 없다 보니까 문제 저질러 놓고 사표만 쓰면 다 되는 줄 알아. 그래서 어릴 때부터 문제 해결 능력을 키워줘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아이들이 어릴 때부터 자유롭게 질문하고 토론하는 법을 가르쳐줘야 돼. 그래서 사실요, 아이들의 이야기를 잔소리라고 생각하지 말고 어릴 때일수록 부모와 자녀는 아이들과 함께 질문하고 토론하고 이야기하는 시간이 많아야 돼요. 우리는 밥 먹을 때도 시끄러, 입 다물어, 빨리 밥 먹어. 이게 우리들에게잖아요. 근데 프랑스 사람이라든지 이 유럽에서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들은 야, 차 한 잔 놓고, 특별히 그리스 사람들은 커피 한 잔 놓고 밤을 새워요. 우리는 빨리 마시고 일어나야 되잖아요. 근데 그 사람들, 그래서 날씨가 덥기 때문에 그렇기도 하지만 그리스 아테네 같은 데 가면 저녁에 카페에 사람들이 쭉 나와 앉아 있잖아요. 장사하기 어려울 것 같아. 한 잔 놓고 12시까지 앉아 있으니. <laughs> 얼마나 말을 많이 하고 재밌게 하고 그러는지요. 그러면서 이게 개발되는 거예요. 우리는 침묵이 금이라고 그래서 그런지 <laughs> 말하는 걸 우리는 때로는 못하게 하고, 그걸 시끄럽다고 하고 잔소리라고 말 같지 않은 얘기를 하면서 끊어버리는 일이 얼마나 많. 근데 아이들이 호기심이 많으면요, 말 같지 않은 말을 많이 해요. 여러분, 1 더하기 1이 얼마예요? 2예요? 근데 꼭 2만 돼요? 그럼 아니면 1 더하기 1은 1도 돼요? 어떻게 해서 1이 돼요? 그렇죠. 진흙 두 덩어리를 가지고 1 더하기 1은 진흙 두 덩어리 2도 되지만 이걸 합쳤어요. 말씀하신 대로 합치면 하나예요. 하나도 되잖아요. 물 두 잔 갖다가 한 병에다가 한 잔에다 부었어요. 한 잔이잖아요. 근데 우리는 1 더하기 1은 2야. 어릴 때부터 그것만 듣고 배워왔어요. 그러니까 그 공식에서 벗어나면 다 틀린 거예요. 그러니까 똑같이 부모님들도 자녀들이 얘기할 때에 넓은 생각으로 들어주려고 하는 게 아니라 딱 자기 생각을 정해놓고 거기에 맞으면 그래 그래 맞아 맞아. 근데 틀리면 그때부터 이제 멘붕이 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야기가 안 되는 거예요. 너 왜 그렇게 엉뚱한 얘기하냐? 그러면 에디슨이 천재로 오늘 우리 사회에 기여 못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세상 살아가는 동안 가정에서 자유롭게 질문하고 토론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드는 게 학원 1시간 보내는 것보다 낫다. 우선 돈이 안 들어요.
아이들 앉혀놓고 아이들 먹고 싶은 간식 하나 사다 놓고 자유롭게 질문하고 궁금한 거 있으면 이야기해주고 토론해주고, 그래 네 생각이 맞구나, 엄마나 아빠가 그 생각을 나는 못 해봤는데, 야, 너 어떻게 그런 기발한 생각을 했니? 너는 이 다음에 훌륭한 아인슈타인이 될 거야. 격려해 주는 게 낫지. 학원 가서 그냥 하기도 싫은 공부하느라고 앉아가지고 머리 숙이고 있고, 그러고 그냥 뭐 하면 말하다가 틀리면은 괜히 쫑코 먹을까 봐 가만히 있다가 오다가 오락실이나 들어가는 애보단 낫죠. 그러니까 우리는 아이들을 가정에서 어떻게 키우냐. 그런데 문제는 부모들이 아이 키우는 걸 너무 힘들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게 자기의 의무인데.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어느 젊은 세대에 아기가 어려요. 깜짝 놀랐어요. 어린이집 유아원 보내면 편하대. 왜? 시달리지 않으니까. 그래서 보낸대요. 그래서 왜 낳니? 왜 낳았어? 일단 아이 낳았으면 내 아이예요. 그리고 내가 수고해야 돼요. 내가 희생해야 돼요. 내가 관심을 가져야 돼요. 그리고 그 아이의 미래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내가 잘 키워야 되는데, 이건 낳자마자 남한테 보내잖아요. 복지사회가 좋은 점도 있지만 어린이 영유아 교육에 있어서 오늘 부모가 해야 할 일을 기관이 해주는 건 바람직하지 않아요. 부모가 없는 아이일 경우는 몰라도 이미 부모가 있는 아이는 소득이 적더라도 부모와 함께하는 시간들을 가져야 되는데, 오늘 우리 사회는 복지사회를 이루어가면서 마치 위탁하는 것이 최고의 복지인 줄 알아요. 그건 아니거든요. 그러면서 아이들이 커가면서 아이들이 감당하기 어려운 과제를 내어주는 거예요. 너 이거 한번 해봐라. 심부름도 이거 한번 해봐라. 그런데 요즘 심부름도 안 시키려고, 엄마가 심부름 시키려고 그러면 할머니가 옆에 있다가 시키지 마라 얘. <laughs> 그러니까 아이들이 해야 할 일이 없어졌어요. 아이들이 해야 할 일이 없어지니까 이 다음에 성인이 되고 그 다음에 대학생이 되고 이런 다음에 뭐죠? 왜 주민자치센터 가서, 옛날에는 동사무소라고 그랬잖아요. 거기 가서 가족관계증명서 하나도 못 띄어. 그리고 위임장 가지고 가서 인감증명 하나도 못 띄어. 엄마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그런 거 하나도 못 뛰니까 사회 나가서 직장에 공부를 잘해서 취업은 했는데 회사에서 이거 세관에 좀 갔다 와라, 이거는 뭐 어디 어디 좀 갔다 와라, 서류 가지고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들고는 다녀. 근데 들고는 다니는데 그 서류를 어떻게 해서 이것을 접수시켜서 어떻게 풀어와야 하는지에 대한 이해가 안 되는 일들을 누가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런 사람을 우리는 흔히 똑똑바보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오늘 우리의 문제예요. 그러면서 아이들에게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가정에서 키워줘야 할 일이 있다면 아이의 자존감을 세워주는 거예요. 저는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자기를 모세에게 나타날 때 당신이 누구이십니까? 그랬더니 성경에 야훼, 여호와라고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데 이 영어 단어로는 I am who I am, I am that I am 이렇게 돼 있어요. 그 말을 번역하면 나는 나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나는 나다. 나는 그 말씀이 너무 좋아요. 나는 하나님은 아니에요. 나는 인간 허상봉이에요. 그런데 그걸 내 말에 적용을 시켜. 그래, 나는 나다. 이 세상에는 나하고 똑같은 사람도 없고, 그리고 이 세상에는 나하고 똑같은 인생길을 걸어가는 사람 없고, 이 세상에는 내가 바라보면서 모방할 사람은 있지만 내가 그 사람처럼 되는 것도 아니고 나는 내 길을 갖는다. 그래서 팝송 중에 My Way를 좋아해. <laughs> 내 길 가는 거예요. 내 길. 내 길 가면서 말씀드렸잖아요. 죄 안 지면 되고요. 해 안 끼치면 되고요. 악한 일 안 하면 되잖아요. 그리고 밥 먹으면 됐지 뭐. 맞아요. <laughs> 그러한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가 가져야 할 게 자존감이에요. 그런데요, 이 자존감, 이스라엘 문화원을 한번 가봤더니 이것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찍었어요. 여기 보면 한 가운데에 시온성 예루살렘이 있고요. 유럽, 아시아, 아프리카 이렇게 있는데요. 왜 저렇게 했을까요? 우리가 세계의 중심이다. 그리고 왜 세계만 했는지 아세요? 삼위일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laughs> 계신다. 이런 의미도 그들은 가지고 있대요. 근데 삼위일체 하나님이라는 이 얘기할 때 우리하고 구속사적인 관점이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이해해야 할 부분은 있지만 그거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세계 중심이라는 거예요. 중국 자금성 가보셨어요 혹시? 자금성 가니까 거기에 어느 한 지점 있는 거 보셨어요? 여기가 세계의 중심이라는 거죠. 여기로부터 세계가 시작됐다는 한 지점이 있어요. 가보면 별거 아니에요. 뭐 이렇게 땅바닥에 자리 하나 만들어 놓고 여기가 자기들의 중심이래요. 이건 뭘 얘기하죠? 사람은 세상 살아가는 동안 자긍심, 자존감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가정에서 해야 할 일 많이 있지만 자녀들이 각자 자기의 프라이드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자긍심을 많이 심어주는 가정이 되시면서 스스로 모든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는 역량을 키워주는 여러분 가정이 되면 여러분의 자녀들은 학원 10개 다닌 것보다 더 나은 삶을 분명히 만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